자, 오늘의 이슈업은요, 경기도 양주에 있는 주원초 이야기를 좀 다뤄볼까 합니다. 체험학습을 두고 학교 운영위원회 측과 학교 측 사이에 의견이 좁혀지지가 않아가지고요, 교육청에 학교 운영위원회가 시정명령을 신청하게 된 사건이 있었는데요. 체험학습을 일 년에 두 번 나가야 한다는 학교 운영위원회 측과 안전상의 문제로 한 번만 활동을 하겠다는 교사 측의 입장이 전혀 좁혀지지가 않았기 때문인데요. 그래도 우리 회장님, 조금 누가 더 잘못한 것 같아요? <laughs>
제가 봤을 때는 교육청이 잘못했습니다.
네. 아, 그렇구나. 아, 우문 현답이십니다.
학부모들의 조금 무게를 더 잘못의 무게를 더 주고 싶은 게, 네.
어, 학부모님들 어, 자성의 목소리가 나왔는데 <laughs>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감사합니다.
<laughs> 요걸 또 그렇게 받으시나? <laughs> 어.
아주 노련하, 너무 노련하신데.
설문지를 나눠줘요.
우리 군에 다닐 때 소원수리 많이 썼잖아.
어, 뭐 그런 거예요. 그런 거.
소원수리 때 제대로 쓸 수 있나 그게.
에이, 그래도 그 뉘앙스에 따라서 조금 다릅니다, 그게 솔직히.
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결과는 애들도 선생님 말에 찬성을 했다.
어, 네. <laughs> 아, 또 인정하는 모습 멋있습니다.
어,
근데
네.
학교 현장 구십 퍼센트는 훈훈합니다.
어.
구십구 퍼센트가 훈훈할 거예요, 사실은.
맞아요.
어.
일 퍼센트가 시끄럽게 하는 것뿐이에요.
영 점 일 퍼센트 갑시다. 영 점 일 퍼센트.
정정하겠습니다.
네.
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이렇게 훈훈합니다.
네네.